엄마, 엄마를 보니까 엄마가 신기가 조금 있어서 어? 본인이 사람을 놓고 판단을 해. 하, 사기꾼 같은 년, 좋은 년, 나쁜 년, 저 사람이 어떻다, 이 사람이 어떻다, 본인이 직성 직감이 있단 말이야. 느낌이. 어? 그런데 우리 엄마가 몸수에 병이 들어서 어? 엄마가 몸을 저는 형국이야. 어? 아니 벙어리야?
아,
기다려봐, 내가 수화로 대답해줄게.
아, 답답해요, 진짜. 제가
아이고 이제 말을 할 줄 아네. 아이고. 예.
이십이 년도에 유월 달에 조금 안면마비가 왔어요. 왼쪽으로.
음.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는 지금 고쳤는데 이게 귀 쪽으로 중이염이 있는 상태에서 귀 쪽으로 오다 보니까 이명이 멈추질 않고 하루에 일 초도 안 멈추고 이렇게 소리가 이 년 동안 계속 나는 거예요.
음. 지금도?
예. 계속. 그래갖고 이쪽이 청력이 이제 손실이 돼버린 거예요.
네.
이명으로 인해서 안 들리지 쪽이. 근데 병원에 가서 씨티, 엠알을 찍으니까 수술을 해야 된다. 중이염이 있는 상태에서 이명이 왔기 때문에 이 속으로 조금 청각적으로도 손실됐고 하니까 수술을 해야 되는데 잘못하다가 만에 하나 실수로 잘못하다가 마비가 올 수가 있다 해서 제가 조금 포기를 했어요. 수술을 다시 오겠다 그러고 수술했는데 계속 이렇게 심하니까 일 초도 안 멈춰 소리가. 너무너무 괴로운 거야. 막 죽고 싶을 정도로. 밖에 나가서 누구랑 얘기하면 잠깐 잊어요. 어? 친구들 만나서 같이 놀고 막 밥 먹고 얘기하고 그 잠실에 있는데 집에 들어가서 조용하면은 막 이제 왜 소리가 일 초도 안 멈추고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미쳐버리겠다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 보청기 끼고 테레비도 크게 틀어놓고 진짜 핸드폰 들여다보고 잠깐 잊으려고.
음.
그럼 잘라 그러면 소리 때문에 또 못 자고. 그래요. 하루하루가 이렇게 그, 아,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렇게 차라리 죽고 싶은 생각.
아이고 죽기는 무슨 뭘 죽어 죽기는.
진짜. 아, 너무너무 괴로워.
엄마 근데 올해 수술 계획 좀 잡아보면 안 될까?
올해?
음.
아, 근데 올해는 조금.
음력으로 구월, 시월이면 양력으로 십일월, 십이, 십일월, 십이월 정도 되거든?